일본 여행 시 알아들어야 할 일본어 응답 표현 10가지.
はい、いいえ。
네, 아니요. 가장 기본적인 긍정, 부정 응답.
あります、ありません。
있습니다, 없습니다. 상품, 자리, 메뉴 등 여부에 대한 대답.
できます、できません。
됩니다, 안 됩니다. 결제, 포장, 좌석 지정 등 가능 여부.
わかりました、わかりません。
알겠습니다, 모르겠습니다. 안내받은 뒤 또는 설명에 대한 반응.
少々お待ちください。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계산 중, 좌석 정리 중 등 대기 요청.
今、持ってきます。
지금 가져다 드릴게요. 물건이나 음식, 영수증 등을 가져올 때.
ちょっと難しいですね。
그건 좀 어렵겠네요. 정중한 거절이나 곤란한 상황에서 자주 나옴.
こちらへどうぞ。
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로 안내드릴게요. 식당, 호텔, 티켓 창구 등에서 자리를 안내하거나 부를 때 자주 들리는 표현.
今、準備しています。
지금 준비 중입니다. 음식, 객실, 상품 등이 아직 안 나왔을 때.
すぐに対応します。
곧바로 도와드릴게요. 바로 처리하겠습니다. 문제 발생 시 직원이 응대할 때 듣기 쉬운 말. 꿀팁. 이해가 안 되면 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한 번 더 부탁해요를 써보자.